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하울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일 탄으로 어, 가방, 반지, 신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 오늘은 의류 이 탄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많이 알려져 있는 명품 브랜드 위주를 소개를 해드렸다면 오늘은 저의 컨텐츠에서 처음 소개시켜드린 제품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제가 입고 있는 자켓, 맨투맨, 바지 모두 이번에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자켓은 제가 분더샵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번에 처음 알게 된 브랜드예요. 랜드로드라는 미국 브랜드인데 전체적으로 옷들이 좀 스트리트한 느낌 나는 그런 브랜드더라고요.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제가 요즘 camo에 꽂혔어요. 가짜 사나이 때문에 그런지 뭔가 아, 가짜 사나이 가고 싶다는 건 아닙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뭔가 요새 다시 camo에 꽂혀갖고 camo 제품을 하나씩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 제품은 오버핏으로 나왔고요. 어, 보시면은 굉장히 좀 제품들이 여유가 있지만 또 기장은 굉장히 크롭하게 나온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분더샵에서 미디움이랑 라지 둘 다 입어봤는데 어, 이왕 오버핏으로 입을 거 라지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서 라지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camo 패턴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 어, 이쪽에 이쁜 꽃이 두 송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반대쪽에는 뭔지 모르겠어요. 도현씨 이거 뭐 같아요?
돼지 아니에요?
돼지? 와, 이거 어떻게 돼지야? 자, 어쨌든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보시면은 똑같이 귀여운 꽃과 제품이 자수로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 안감은 또 귀엽게 이렇게 핑크로 들어가 있어요. 자크를 채웠을 때 이런 느낌이 나고요. 이 제품의 핏이 한때 카니웨스트가 많이 입던 그런 아우터류의 느낌이 나요. 보시면은 네, 굉장히 좀 가오리 핏한 느낌이 들죠? 근데 이 제품을 이렇게 자크를 채워서 입는 것보다는 네, 이렇게 오픈해서 입는 게 훨씬 더 이쁜 것 같고요. 어, 이렇게 입는 것보다는 또 이거를 살짝 이렇게 뒤로 넘겨줘 갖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C컬 느낌 나게 입는 게 저는 가장 베스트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오십만 원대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분더샵에서 파는 아우터 치고는 가격이 굉장히 괜찮았어요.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 어, 사실 퀄리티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 가격대에 맞는 그런 퀄리티인 것 같고, 보시면은 단추 부분도 굉장히 좀 뭔가 허접해요. 그리고 어, 이런 부분에 이제 실밥 삐져나온 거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격이 저렴하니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바지도 이번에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요거는 아더에러 제품입니다. 아더에러는 제가 작년에 신사동에 키츠네가 오픈을 했을 때 그때 처음으로 이제 접하게 된 브랜드인데 저 완전 아더에러에 반했어요. 그 아더에러 친구네 집 놀러 간 게 진짜 제가 컨텐츠 때문에 간 게 아니라 아더에러에 푹 빠져갖고 그 친구네 집에 가게 된 거거든요. 디테일이 깡패입니다. 주머니가 원래 이렇게 청바지 포켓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런 식으로 포켓이 하나씩 더 있어.
근데 사실 이거 포켓으로 활용하기에는 이 폭이 너무 좁아요. 그래서 넣으면은 그냥 쉽게 빠질 것 같아서 주머니 용도는 아니고 그냥 디테일 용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쪽에 아더에러 이렇게 고무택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바지 라인을 따라 보시면은 비닐 같은 게 달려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죠? A. 이것 또한 아더에러의 매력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디테일인 것 같습니다. 핏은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바지 핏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지를 슬림 핏보다는 이런 낭낭한 fit, loose fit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입었을 때 이 정도 느낌이 납니다. 아더에러 같은 경우는 뭐 키츠네랑도 콜라보하고 퓨마랑도 콜라보하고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와 콜라보를 하면서 좋은 행보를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정말 우리나라 브랜드인 게 자랑스러우면서도 앞으로의 아더에러의 행보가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다음은 제가 입고 있는 맨투맨입니다. 크롬하츠 맨투맨이고요. 어, 크롬하츠 옷을 정말 오랜만에 구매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어, 예전에 한참 지디 빅뱅이 활동할 때는 정말 크롬하츠에 빠져갖고 크롬하츠 제품을 정말 많이 구매를 했었는데 액세서리만 구매를 하다가 오랜만에 의류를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매티보이라고 크롬하츠에 새로운 라인이 생겼더라고요. 이 매티보이가 누구냐면은 이거는 약간 티엠아이긴 한데 정확하진 않습니다. 크롬하츠를 운영하는 회장님이라고 해야 되나? 그분의 딸이 있습니다. 그 딸과 연애를 하고 있는 남자친구가 매티보이인데 그 매티보이가 어, 크롬하츠의 낙하산으로 들어가게 됐대요. 뭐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분이 들어오면서 이런 손목에 입술이라든지 이런 레터링이라든지 이런 재미난 프린팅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뒷면도 그렇고. 크롬하츠 하면은 굉장히 좀 섹시한 느낌이 드는 그런 남성적인 브랜드였다면은 이런 재미난 프린팅이 더해지면서 좀 스트리트한 느낌이 들게 변했습니다. 모든 크롬하츠가 그런 건 아니고 이 매티보이 라인만 그런 거예요. 핫한 셀럽들도 많이 착용을 하면서 구하기 어려운 제품들 같은 경우는 resell로 거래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청담 크롬하츠의 제품이 들어왔다고 해서 가자마자 바로 구매를 한 제품이었는데 갔을 때도 이제 제품의 수량이 그렇게 넉넉하진 않았습니다. 제가 갔을 때는 다섯 가지 컬러가 있었고요. 저는 그레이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들어서 이 제품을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제품의 사이즈는 엑스라지 사이즈고 제가 입었을 때 이 정도 느낌이 나고요. 어, 이 제품의 가격은 구십오만 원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옷을 갈아입고 다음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옷을 갈아입고 왔는데요. 제가 입고 있는 자켓은 캐피탈 브랜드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에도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그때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제품이랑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해서 나왔어요. 어떤 점이 다르냐면은 이번에는 reversible입니다. 보시면은 바깥쪽에는 이렇게 카키 컬러로 되어 있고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네이비 컬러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어, 이번 시즌 반다나 제품들은 모두 reversible로 되어 있고 소재도 바뀌었습니다. 조금 더 겨울철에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이게 약간 울이 들어간 듯한 네, 그런 느낌이 들고요. 제가 입고 있는 제품의 사이즈는 이제 오 사이즈, 캐피탈에서 가장 큰 사이즈입니다.
근데 제가 입었을 때 크지가 않죠. 어, 좀 제품, 캐피탈 브랜드는 좀 사이즈 좀, 좀 여유 있게 만들어주면 좋겠어요. 저는 사실 이것보다 조금 더 여유 있는 느낌을 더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가장 큰 사이즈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저보다 체격이 크신 분들이 입으시면은 너무 슬림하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반다나 패턴으로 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좀 배색도 되게 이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전체적으로 올리브 컬러 느낌이 들지만 어, 올리브, 그린, 약간 그레이 느낌도 들고 그 네이비 컬러도 들어가 있고 굉장히 다양한 색깔들이 배색이 이쁘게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제가 뒤집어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제가 뒤집어서 입어봤는데 뒤집어서 입으면 이런 느낌이 납니다. 제가 구매한 가격은 이제 구매대행 업체를 통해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 오십만 원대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 현재 국내에서는 스컬프랑 엘리드맨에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또 마지막으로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보이시죠? 피마원 아노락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스니커 셰프 믹세님이 정가에 구해주신 제품이고요. 믹세님 감사합니다. 어, 일단 이 아노락 제품 같은 경우는 one size로 나왔어요. 피마원 의류들이 이렇게 one size로 많이 나오는데 좀 사이즈 좀 다양하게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보시면은 제품이 너무 커요, 저한테는. 제가 좀 오버핏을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거보다 한 사이즈 작았으면 저는 더욱더 마음에 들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 아노락 제품인데 조금 디테일이 특이합니다. 보시면 가슴 부분에 이런 식으로 X자 신발끈처럼 어, X자로 끈이 달려 있는 게 특징이고, 그리고 소매 부분에 이렇게 또 단추가 들어가 있는데 이 단추에도 피스마이너스원이라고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하이라이트는 바로 네, 요거겠죠. 또 요렇게 로고가 들어가야지 또 없으면 조금 아쉬울 수도 있거든요. 근데 뒤에 이렇게 또 피마원의 로고가 강력하게 흰 글씨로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 제품의 리테일 가격은 제가 찾아서 자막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가을 하울 특집으로 제품들의 자세한 리뷰보다는 제가 그냥 하울식으로 제가 구매한 제품들을 하나하나씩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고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자세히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제품들 중에 여러분들은 혹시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더에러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앞으로 부지런히 쇼핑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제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